다른 사랑 다른 인연 어떤 무엇도 너로 대신할 수는 없을 거야. 영원할 줄로 믿던 우리 사랑이 끝이 날 줄은 몰랐는데 위태로운 아픈 말로 상처를 주고 서로에게 못할 말도 많았지. 어쩜 우린 헤어져야 할 인연일까. 지금도 믿겨지지 않나 봐. 널 사랑하니까. 슬픈 비가 내리고 또 눈물이 나면 너를 다시 찾으려고 헤매이겠지. 바람이 불어와 이 눈물 마르면 그땐 곁에 돌아와줘. 잠이 오지 않는 새벽 너의 생각에 나도 내리고 너는 내리지. 별도 갖다 줄 거라던 너의 약속이 이렇듯 허무하게 지워졌네. 나를 떠나지 마. 슬픈 비가 내리고 또 눈물이 나면 너를 다시 찾으려고 헤매이겠지. 바람이 불어와 이 눈물 마르면 그땐 곁에 돌아와줘. 1분 아니 1초라도 눈앞에 있다면 사랑한단 말하고 싶어. 난 너뿐이니까. 슬픈 비가 내리고 또 눈물이 나면 너를 다시 찾으려고 헤매이겠지. 바람이 불어와 이 눈물 마르면 그땐 곁에 돌아와줘. 너를 사랑하니까.
관객분들이 매너가 너무 모르세요. 약간 사실 저를 잘 모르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것 같은데 아니에요? 아, 감사해요. 모르셨던 분들도 오늘 또 이렇게 알아가면 되니까 저는 이보람이라는 가수고 씨야라고 하면 또 많이 들어보셨을 것 같은데 앞으로 많이 기억해 주시고 사랑해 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두 곡 들려드렸고 이 다음 곡은 좀 신나는 곡을 할 건데 그 전에 조금 뭐 발라드나 뭐 아니면 씨야 노래도 괜찮고 나 이 노래 꼭 들어보고 싶었다 하시는 거 있으면 어? 사랑의 배터리? 어? 그거 아세요? 사랑의 배터리가 원래 씨야 주려고 만든 곡인 거 아세요? 모르셨죠? 조영수 작곡가님이 원래 저희를 주려고 사랑의 배터리를 쓰셨대요. 근데 이제 그 곡이 이제 홍진영 언니한테 가서 이제 너무나 많은 사랑을 받았는데 한번 해봐야겠다. 예전에 같이 방송을 해서 무대도 한 적이 있었던 걸로 제가 기억하는데 맞나요? 맞죠? 맞죠? 진영 언니랑 같이 막 춤추면서 했던 기억이 있는데 한번 해볼게요. 씨야가 했으면 뭐 이런 느낌이었어요. 나를 사랑으로 채워줘요. 사랑의 배터리가 다 됐나봐요. 당신 없이 못 살아. 정말 나는 못 살아. 당신은 나의 배터리. 어때요? 괜찮나요? 또 뭐 다른 거 있으세요? 제가 트로트도 좀 좋아해가지고. 어? 아, 여러분 잘 안 들려요. 앞에 계신 분들 중에 뭐? 미친 사랑의 노래. 널 사랑하니까 전부니까 내 삶 널 위해 쓰고 싶어. 10번을 웃고 1000번을 울더라도 너 하나만 사랑하고 싶어. 세상 앞에 크게 소리치고 싶은데 사랑해 사랑해 널 사랑해서 오늘도 살아가. 이 노래도 조영수 작곡가님이 써주신 미친 사랑의 노래라는 곡이었습니다. 이 다음에 들려드릴 곡들도 다 조영수 작곡가님 써주신 곡들인데 원더우먼 여성시대라는 노래를 메들리로 할 건데 이 노래 좀 아시나 봐요. 이 노래 좀 신나는 곡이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과 함께 불러봤으면 좋겠는데 원더우먼 가사가 여자들아 기죽지 마라 당당하게 외쳐라 남자들아 비켜라 이 가사예요. 근데 여기 남성분들도 너무 많이 계셔서 다 비키시면 좀 곤란하니까 1절은 이렇게 부르고 2절은 남자들아 기죽지 마라 당당하게 외쳐라 여자들아 비켜라 이렇게 불러볼 건데 여러분들과 함께 부르는 시간을 한번 가져봤으면 좋겠어요. 우리 여성분들 먼저 한번 같이 불러보면 좋겠는데 연습 한번 해볼까요? 하나, 둘, 셋! 잘 모르는구나. 그래, 우리 팬분들 <laughs> 힘내주세요. 여러분들이 하셔야 돼요. 자, 남자라고 생각하고 하나, 둘, 셋! 왜 부끄러워해? 부끄러워하지 마. 얼굴 가리지 말고 당당하게 하란 말이야. 당당하게. 모르셔도 비트가 신나니까 여러분들 각자 막 박수 열심히 쳐주시면서 같이 즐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원더우먼 여성시대 멜로디 들려드릴게요. 박수! 여자들아 기죽지 마라 당당하게 외쳐라 남자들아 비켜라. 여자들의 의리가 더 멋있잖아. 사랑보다 강하잖아. 사랑에 차여도 괜찮아. 세상에 많은 남자이니까. 그깟 이별쯤 그깟 눈물쯤 얼마든지 부딪혀도 괜찮아. 재치 있는 핸드백을 메고 제일 아끼는 예쁜 옷 입고 자주 가는 바에 모여 마티니 한 잔을 마시는 거야. 사랑은 유행가보다 더해 빠르게 변하잖아. 사랑에 실패해도 우리들만 있으면 괜찮아. 남자들아 기죽지 마라 당당하게 외쳐라 여자들아 비켜라. 남자들의 의리가 더 멋있잖아. 사랑보다 강하잖아. 사랑에 차여도 괜찮아. 세상에 많은 여자이니까. 그깟 이별쯤 그깟 눈물쯤 얼마든지 부딪혀도 괜찮아. 세련된 여자들의 파리, 섹시한 여자들의 스토리, 스타일 있게 살아갈래 자유롭게 즐겨볼래.
자, 다 같이 소리 질러! 화장하고 머리를 자르고 멋진 여자로 태어날 거야. 당당하게 좀 더 꿋꿋하게 두 번 다시는 난 울지 않아. 예쁜 구두를 신고 유행하는 옷 입고 거리를 서본다. 날 보는 사람들의 시선이 싫진 않아. 나는 예쁘니까. 아직 웃을 날이 많은데 옆에 걸 몰랐어. 외로워도 울지 않아, 아프지 않아. 내 인생을 사는 거야. 화장하고 머리를 자르고 멋진 여자로 태어날 거야. 당당하게 좀 더 꿋꿋하게 두 번 다시는 난 울지 않아. 나를 위해서 난 변할 거야. 처음부터 시작하는 거야. 가슴을 펴고 난 웃는 거야. 오늘부터 난 행복할 거야. 실패 따위 두렵지는 않아. 멋진 인생을 난 살 테니까. 아니, 그게 아니고 저 지금 몰래카메라인 줄 알았어요. 저 댄서분들이 올라오셨는지 몰랐어요. 저도 모르는 갑자기 봤는데 어느 순간 여성분들이 계셔서 그냥 그래서 저도 막 노래를 막 갑자기 춤을 췄는데 감사합니다. 아이고. 이게 굉장히 당황스러웠지만 그래도 덕분에 무대를 예쁘게 꾸밀 수 있게 된 것 같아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오늘 또 봉화 은어 축제니까 제가 작년 겨울에 봉화 산타마을 축제에 갔었었거든요. 여기 봉화 사시는 분들 계세요? 다 타 지역에서 많이 오셨구나. 이거 축제 구경하러 오신 거죠? 그 맨손으로 은어 잡기 체험 막 이런 거 있던데 해보셨어요? 아직 못 해보셨어요? 이게 계속 매일같이 프로그램이 있더라고요. 체험하는. 그래서 여기까지 또 오셨으니까 또 은어가 유명하니까 또 청정수에서만 나는 은어잖아요. 그러니까 한 번씩 오셨을 때 그런 체험도 같이 해보시면 너무 좋은 그런 추억이 될 것 같아요. 네. 한 번씩 기회 되시면 한번 체험해보세요.
네, 그러면 이제 마지막 곡을 들려드릴 텐데 마지막 곡은 제가 재작년에 그 놀면뭐하니라는 프로그램으로 WS전업이라는 그룹으로 그때 그 순간 그대로라는 곡을 발매해서 너무 많은 사랑을 받았는데 그 곡을 끝으로 저는 인사를 드리려고 합니다. 아쉬운 분들이 계시다면 뭐 계신가요? 뭐 하나라도 짧게 뭐 할까요? 어? 없어? 응? 형! 형 하나 들었다. 와, 이 막, 와 해서 하나 들었어. 형이라는 곡은 제가 이제 최근에 리메이크한 곡인데요. 이 노래도 기회 되시면 들어봐 주시고 많이 사랑해주세요. 더 울어라, 키 잘못했다. 더 울어라 젊은 인생아, 져도 괜찮아 넘어지면 어때, 살다 보면 살아가다 보면 웃고 떠들며 이날을 난 추억할 테니. 역시 한국 사람들은 지르는 곡을 좋아하는군요. 다음에는 또 불러주시면 좀 지르는, 빵빵하게 지르는 곡들을 많이 준비해 올게요. 네, 그럼 마지막으로 WS 전업의 그때 그 순간 그대로 들려드리고 저는 이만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잘 지냈지? 조금은 어색해. 졸라보며 인사 나누며 사실 궁금한 게 너무 많았는데 반가움에 멍해졌죠. 생각보다 오래된 것 같은 우리 수다스럽던 그때가 생각나. 뭐가 그렇게도 할 말이 많아서 밤을 지새우곤 했죠. 그리운 목소리 그리던 얼굴 참 많이도 기다렸어. 다시 만나자는 너의 한마디에 울컥 눈물이 나. 결국 너였단 걸 알아. 기다림의 끝이 기적이 되고 기적 같은 우리는 꿈처럼 서로를 바라보고 그렇게 눈앞에 서 있죠.
우리 사랑했던 우리 다시 만나 그때 그 순간 그대로 사랑했고 사랑할 거니까. 지금부터 너의 그때 그 거리를 아직 혼자인 너와 둘이 걸어 다시 오른쪽에 나란히 발맞춰 같은 노래를 부르죠. 그리운 만남 그리던 날들 참 많이도 기다렸어. 다시 너를 만나 걷던 소중해 같은 맘이란 걸 알아. 기다림의 끝은 기적이 되고 기적 끝에 우리 운명처럼 서로를 알아보고 그렇게 눈앞에 서 있죠. 우리 사랑했던 우리 다시 만나 그때 그 순간 그대로 사랑했고 사랑할 거니까. 처음 느낌 그대로 설렘이 가득한 날 고마워. 다시 돌아와줘서 그때 그 순간처럼 날 안아줘. 결국 기다림의 끝은 기적이 되고 기적 같은 우리 운명처럼 서로를 알아보고 그렇게 눈앞에 서 있죠. 우리 사랑했던 우리 다시 만나 그때 그 순간 그대로 사랑했고 사랑할 거니까. 감사합니다.